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nguage Juggling의 럭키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여든다섯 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悪気はなかった, 악의는 없었어. 네, 悪気는 악의, 나쁜 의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설명으로 이해해 볼까요? 悪気はなかったです 하면 악의는 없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타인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고의가 아님을 알리며 사과할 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작게라도 사과를 하셔야 되는 상황은 종종 있을 수 있으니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말 한마디로 큰 화를 면할 수도 있으니까 말이에요. 일본인들은 すみません을 입에 달고 산답니다. 가벼운 사과 표현으로는 ごめんなさい가 있겠습니다. 미안해요 정도의 느낌이고요. 가장 가벼운 사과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십 년 가까이 일본에서 생활을 했지만 ごめんなさい를 말해본 적은 몇 번 없는 것 같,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すみません을 쓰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ごめんなさい가 나쁜 건 아니지만 손 윗사람에게는 쓰지 않을 뿐더러 어, 큰 실수를 저질렀는데 ごめんなさい라고 해버리면 그 정도 말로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나쁜 말은 아닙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すみません이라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일본에서는 すみません을 입에 달고 살지 않으면 어, 외부에서 생활하는 데 지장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번엔 일반적인 사과 표현입니다. 아주 큰 실수나 큰 잘못을 저지른 상황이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어, すみません 이 표현만 알고 계셔도 무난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すみません 하면 미안합니다고요. 만약에 어, 쿠션용으로 조금 더 살을 붙여서 상대에게 어떤 그 진심으로 미안한 표현을 표현하고 싶거나 아니면 상대의 어떤 마음을 누그러뜨리고자 쿠션용으로 한두 마디 더 넣어주면 좋겠죠. 이럴 때 필요하다면 悪気はなかったです 이렇게 악의는 없었습니다 라고 하든지 내지는 すいません私が私が悪かったです 미안합니다. 제가 나빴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더 좋겠죠.
이번엔 무거운 사과 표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실수나 잘못이 아닌 한층 더 무거운 실수나 잘못을 저지른 상황일 때 일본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申し訳ございません. 대단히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밑에 보라색 글씨로 申し訳 하면 변명이고요. 오른쪽에 ござる는 있다 ある의 높임말이죠. 다시 말해서 변명할 거리가 없다는 겁니다. 순순히 받아들이고 자기 잘못을 저렇게 사과드리는 거죠. 申し訳ございません. 변명할 여지가 없으니 대단히 죄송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밑으로 내려오셔서요. 정말로 용서를 구하고 싶을 때 お許しください, お許しくださいませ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밑으로 내려오시면 보라색 글씨로 許し는 용서. 단어 정리해드릴게요. 悪気, 악의, なかった, 없었다, 私が悪かったです. 내가, 제가 나빴습니다. 일본어 사과 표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요, 유튜브 영상 채널, 지금 보시는 영상 채널 이외에도 네이버에 블로그를 두 군데 운영 중입니다. 여러분들 놀러 오십시오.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貴重なお時間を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행운 가득한 하루 럭키데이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